이거 우리나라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거 뭐야? 꽃 있다. 어머, 저거 봤어요?
저 뭐예요, 언니?
그러니까. 대박이다. 야, 저게 무슨 꽃이야? 꽃 저거를 보자 한번 뭔지.
말추잖아.
아, 맞다. 아, 근데 너무 예뻐.
말이 안 맞아. 진짜 꽃 너무 예쁘다.
어우, 예쁘다.
뭐가 치거나. 예쁘다. 언니 이거 이끼 아니야?
네. 어, 맞아.
아, 너무
아.
아니 뭐 이끼가 이렇게 이쁠
<laughs> 괴테 서정시 5월의 노래를 오마주한 정원 예술입니다. 아, 독일 대문호 괴테. 아, 나 괴테 책 읽었었는데.
왜?
어, 이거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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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대박, 신기하다.
대박. 어머, 너무 예쁘다.
꽃길만 걷게 해드릴게요.
네. <laughs>
그대를 앞길에. 헉, 너무 예쁘다. 너희들 거기서 뭐 하냐?
뭐 아니야? 야, 너무 예쁘다.
너희들.
그치?
예쁘다, 언니.
그러니까. 아우, 진짜.
이거 우리나라 맞아요?
<laughs> 맞아요. 서울에 온 거 맞아요? 문화예술에 안 젖을 수가 있냐고. 참 멋있다. 수혜씨, 내가 하나 발견한 거 있어.
에? 뭐?
이 잔디들 봐봐. 몇 층 나와요? 안 나오네. 555m. 몇 층이 안 나오네. 아시아에서 세 번째로 높은 빌딩이래.
어. 그래. 들어가도 돼요?
갑시다. 들어가도 된다고!
잡아가지 않아요?
<laughs> 안 잡아가. 회전문에 끼지 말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 버리고 가면 안 돼.
아, 패션은 전.
<laughs>
없지.
정신 차리세요.
아. 네, 저 여기서 잊어먹으면 <laughs> 9천을 떠돈다 생각하시고.
아니,
언니 근데 여기 왜 데리고 왔어요? 이런 데 나 데리고 오면 잊어먹는다니까.
롯데타워 데리고 가려고.
아, 왜 진짜 간다고?
어.
그러지 마 언니. 나 집에 못 가 진짜. 오늘 이 순간으로 사망할 수도 있어.
아, 여기가 이제 롯데타워 스카이 여기 올라가는 건데.
나 저 사진 찍어줘.
그럼 찍어요, 찍어. 올라가지 못하니까 무서워서.
어머 예쁘다.
아,
나 뭔가 딴 세상에 온 것 같아 언니. 이상한 나라의 소녀.
웬일이야. 예쁘다.
빨리 가자. 사람들이 나를 다 쳐다보는 것 같아.
아, 진짜?
이게, 어머, 나 원래 이렇게 떠는 여자 아닌데. 대박이다.
왜?
어?
왜?
갑자기 내가 드라마의 여주인공이 된 느낌?
안 나가겠다고 할까 봐.
이건 뭐야?
아, 깜짝이야.
엘리베이터네. 아니, 정신이 얼떨떨해 지금. 아, 이게 자본주의의 이게, 하이라이트네, 여기가. 사람 멀미하겠어, 사람 멀미.
여기로. 지하철. 로티, 뭐,
언니, 나 저거 알아, 언니. 나 저거 읽을 줄 알아, 저거.
샤넬?
채널. 어? 채널.
저 처음 채널을 읽었어요?
채널.
아, 저거, 북한에서 뭐라고 해요? 샤넬을?
모르겠어.
북한에 샤넬 있잖아.
이거는 그냥 X 모양인데 그게 채널인지 몰라요.
아, 그래요?
응.
어머, 그럼 모르고 하고 다녀?
나는 몰랐어. 그걸 가장 무난한 패턴이었지. 가장 너도 나도 쓰기 좋은 무난한 패턴.
아, 냄새. 아, 우리 배고픈데 여기서 뭐 먹고 가야 돼.
어우, 야, 냄새. 잠깐만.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힘들어서?
아니, 어지러워.
왜 어지러워?
불빛이 너무 번쩍번쩍해가지고.
그래서 여기가 잠실 환승역이에요.
아, 환승센터?
내가 말한 동전.
어디 가야 돼, 언니? 어디로 가야 돼? 오늘 집에 갈 수 있게 하는 건 맞지?
여기 롯데 근처에 왔으니까 그냥 가면은 좀 아쉬워서.
이거 어디로 가든지 다 길로 이어진 거 맞죠, 이?
아, 근데 오늘은 사람이 좀 많다.
그러게. 어디 좀 앉을 데 없나, 언니? 너무 어지러워. 우리 카페에 들어갈까?
아, 저기도 앉을 수 있고. 되게
저기 막 앉아도 돼요?
당황해가지고 말이 안 나와. 내가 당황해. 구석구석 앉을 데가 있어.
어디, 저기 가자, 저기 가자, 저기 가자.
큐브. 저기 가서 가자. 근데 우리
아니야, 저기 가자.
야, 또 날 뛰게 만드네. 여보세요. 왜? 아, 뭘 모른다면서 왜 이렇게 뛰어다녀? 쇼핑?
저기 신선들이 내려와서 몸을 씻나 봐.
아,
오, 이거 4,900원인데?
아우, 깜짝이야, 진짜. 아메리카.
대박. 이거 봐야 되겠다.
아, 우리 아시죠? 어디로 뛸지 몰라, 진짜.
예쁘다.
트레비 분수.
예쁘다. 뻔뻔뻔뻔뻔. 4,900원 가자.
아, 또 몇 번째 도는 거야. 근데 내가 데리고 왔는데 내가 왜 끌려다니지? 아니,
100원짜리 줘봐.
100원짜리 있나 없나? 없을걸? 너한테? 카드로 안 되나?
신용카드 되네.
돼? 아, 진짜 신용카드 돼요?
된다는데?
오. 남편한테 전화. 이 컨셉 좋네. 네.
사용할 수 없는 카드.
아이씨.
아, 100원짜리 어디 없죠?
바꿔. 용돈. 저기요, 누구한테 전화해요?
아, 저는 남편한테. 여보, 나야, 나야. 나 공중전화에서 전화하거든? 해보고 싶어서. 아, 갑자기 하나온 느낌 난다.
하나 어때? 오. <laughs> 동선 구석이요? 와, 연습품.
야, 야, 돈 내놔. 야, 열받네. 하나온 느낌 나네. 근데 삐. 언니 팔 아파서 어떡해.
이해하는 척.
나.
이해하는 척.
<laughs> 아니, 여기 오니까 사람이 살아있다는 느낌이 나네요.
응. 응.
이게 뭔가 다른 나라에 온 느낌 같은 게 나요.
서울 이렇게 안 돌아봤으니까 그렇구나.
어, 어.
아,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 같아. 앞만 봐도. 나는 익숙하지가 않아. 진짜 처음에 들어왔는데 어지러워서 못 걷겠더라고. <laughs> 근데 내가 원래 그 군중멀미 이런 거 안 하거든요.
응.
나 전혀 안 해요. 그래서 막 몇백 명, 몇천 명이 모여도 안 떨어요.
음.
근데 속이 막 울렁울렁, 진짜 멀미 나더라고요. 이게 무슨 멀미야? 서울 멀미인가? <laughs> 서울 멀미?
진짜 멀미 맞아. 왜 그랬을까?
뭔가 눈에 담아야 될 게 너무 이렇게 화려하니까,
순식간에 화려한 것들이 순식간에 확 들어오니까.
눈이 어지럽더라고요. 여기 어떻게 같은 하늘 다른 곳이 있는지, 같은 하늘 아래 이렇게 상반되는 곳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전에 갔던 그 석촌호수에서는 아주 이제 조용한 곳에서 나만의 이제 힐링을 하고 온 곳이라면, 여기는 지금 세계 여러 나라 모든 사람들이 공존하는 격전장에 나온 느낌.
화려함의 극치를 보는 것 같아.
여기 거의 자본주의의 극치는 여기다 모였어. 하이라이트예요.
진짜 하이라이트.
근데 내가 제주도에 가가지고 야시장 갔다가 이게 자본주의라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 이야기했잖아.
이거 잽이 안 돼요.
응.
여기였어, 여기. 오늘 또 새로운 나를 발견했고, 오늘은 대신 힐링시켜드립니다 프로젝트가 아니고, 아니 뭔가 이게 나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그런 것을 보고 와가지고
아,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
진짜 대단했어요.
근데 아까 그 전화기 수혜 씨한테는 하나원의 추억이잖아요.
공중전화 하면 그때 그 설렘이 하나원에서 달리기 제일 빨랐어요.
음.
지금 어떻게 하라면 그거 못 하는데, 그냥 전화 수업 시간 좀,
못해요? 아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근데 너무 아쉽게 끝났어.
하나 느낌이 나네 했는데 띡 하고, 진짜 그것도 끊기는 소리가 띡 하고 끊기는 거야. 띡 하고, 매정하게 말을 100원어치만 하고 끝냈어.
아, 진짜 그랬어? 어머, 칼같이. 왜 100원밖에 없었어. 한 500원 있었어야 되는데.
진짜 그러게.
아깝다.
500원 있었어야 돼.
그 아마 팬님들한테는 그 삐삐랑 공중전화기 추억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응. 삐삐, 파리, 파리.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 파리파리.
파리, 파리.
응. 사랑해. 해가지고.
바로, 바로.
아, 바로로.
486.
8989.
빨리. 아, 일단 오늘 언니 덕분에 롯데타워에 와가지고
올라가진 못하고.
올라가면 안 돼요. <laughs> 올라가면 119 불러야 돼.
올라가서 괴롭히고 싶은데.
<coughs> 자, 앞으로 한번 극복하기 프로젝트를 또 한번 해볼 테니까요. 오늘 일단은 우리 형님들 저랑 같이 이 궁전 같은 잠실역에 구석구석 돌아보시는 시간 됐었으면 좋겠고, 저는 이것으로서 집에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눈이 너무 어지럽습니다.
집 돌아가는 거 맞죠?
카메라 일단 끄고 가자.
<laughs> 아이, 깜짝이야.
언니 잠깐만 있어봐.
왜, 깜짝이야. 왜.
우리 남편이 혹시 어떤 여자랑 와서 사는지 보자.
남편이 이 영상 보면 어떡하려 그래. <laughs> 아, 이게 사랑의 자물쇠 틀이구나. 아, 그 또 꼼꼼히 그렇게 보려고, 그지? 판도라 상자 안 연다며.
눈에 보이면 열어야지. 열쇠가 있는데. 그냥 미끼로 합시다. 우리 판도라의 상자는 열지 않는 걸로.
아, 못 살아, 진짜. 우리 자전거 길로 가고 있어.
아, 네.
아이고, 여기 나오니까 조금 정화되네.
저는 이제 공연하러 고고.
어, 진짜?
응.
예쁘다.
예쁘다. 서울에 오니까 이거까지 먹고.
자몽을 좋아해가지고.
맛있어. 돌리도
<laughs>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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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전내냐 동났대고 노휘노 손두고.
잘하네. 내가 어쩌다 수애가 공연하는데 와가지고 이러고 있지.
그래.
우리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몰랐는데.
그러니까.
몰랐네. 정말 나는 몰랐네. 봄이면 사과꽃이
나 북한 노래 알레르기 있다니까.
피어. 난 언니가 그거 반응할 때마다 너무 좋아 죽겠어.
어머, 진짜 이상한 여자야 정말. 아, 이거 에어컨 켜가지고 또 기침하네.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난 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를 넘어간다.